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청 강좌가 들어와 가지고요. 오늘 요청 강좌 준비했어요. 한 분이 세 가지 요청 강좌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요거랑 또 한 가지는 굉장히 비슷한 거라 그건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나머지 한 가지는 완전히 다른 방법이라서 제가 시간 날 때 강좌를 준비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오늘 준비한 강좌는 요건데요. 요거 일러로 만든 거 한번 보실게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결과는 좀 비슷하죠. 결과는 비슷한데 뭔가 조금 허접해 보이죠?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방법은 같아요. 방법은 같은데 이거 제가 폰트로 만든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임의로 막 그렸거든요. 그래서 결과는 같지만 문자가 뭔가 조금 허접해 보여요. 그래서 새로 만들 때는 제가 문자를 가지고 작업을 할 테니까 여러분 하나하나 따라오시면 이것보다는 조금 더 잘 만드실 수 있어요. 우선 새 파일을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파일 new 하시고요. 저는 그냥 A4 크기로 만들 거예요. A4 크기로 create 하시고요. 이거 벌써 Untitled 5번이죠. 제가 녹화를 여러 번 하고 있는데요. 요즘 사이버 강좌를 굉장히 많이 찍다 보니까 목이 완전히 갔어요. <laughs> 그래서 중간에 기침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끊고 끊고 하다 보니까 지금 5번째 찍고 있는데, 이제 중간에 기침하면 양해를 좀 구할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거 이렇게 생긴 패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이렇게 곡선 만드는 거 되게 힘들어요. 그죠? 그래서 직선 형태를 한번 볼게요. 직선 형태를 보니까 요거 이렇게 삼각형처럼 생긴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요 형태 만들러 갈게요. 우선 도형 툴에서요, 폴리곤 툴 선택을 해주시고요. 바탕화면을 한번 딱 클릭을 하시면, 요 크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이 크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가장자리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사이드 3으로 만들어 주시고 OK를 눌러 줄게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이 우측을 향할 수 있도록요, 이렇게 bounding box 대각선 방향 말고 조금 벗어나면 이렇게 곡선 형태로 바뀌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여기 우측을 딱 보는 딱딱 맞아지는 각도가 있어요. 지금 270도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회전시킨 각도는 90도죠. 요 각도를 딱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옵션에 W랑 H랑 되어 있는데 여기 중간에 체인이 여러분들 이렇게 체크가 돼 있으신 분들은요, 체크를 해제를 하실게요. 이거 체크가 돼 있으면 비율이 똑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 넓이를 100으로 만들어 줄게요. 넓이를 100으로 만들어 주고 높이는 좀 이따가 조금 조절을 하기는 할 텐데요. 일단은 2로 만들어 줄게요. 자, 굉장히 납작하고 옆으로 길쭉해졌죠. 자, 이렇게 길쭉해졌을 때 우리 요거 색상 좀 뒤집어 줄게요. 면의 색상이 검정색이 되도록 해주시고 테두리 부분 클릭하셔서 테두리가 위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요. 테두리 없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렇게 생긴 형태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자, 요거 조금 확대해 볼게요. 네, 요렇게 생긴 형태가 만들어졌는데요. 요거 Alt 키 누르시고 복제하시면서 Shift 키를 눌러서요. 여기 딱 맞도록, 네, 여기 딱 맞도록 여러분들이 나란히 딱 복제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딱 복제를 해주셨으면 얘가 선택이 된 상태로 컨트롤 D를 눌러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여기 꼭지점이 7개가 됐죠. 네, 제가 세어보니까 얘가 꼭지가 7개더라고요. 그러면 요 형태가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죠? 네, 그 형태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얘를 딱 선택을 전부 다 해주세요. 그러면 길이는 10이거든요. 얘를 그룹으로 만들어 주세요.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높이 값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높이 값을 우리 10으로 만들어 줄게요. 네, 높이 값을 10으로 조절을 해 주었어요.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크기가 똑같아요. 넓이가 100이고 높이가 10이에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우리 컨트롤 0번 눌러서 보시면 한 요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컨트롤 1번 눌러야 100% 크기죠.
자, 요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 요거 지금 우리가 배경이 흰색이기 때문에 잘 못 느끼고 있지만요. 실은 여기 사이사이가 전부 다 투명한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들 있잖아요. 네, 요렇게 겹쳐지는 부분들이 저렇게 투명하게 놔두시면 나중에 이 부분에 다 검정색으로 막 다 보일 거예요. 선이 겹쳐져서. 그래서 저 부분에다가 흰색으로 뒤에 배경을 하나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사각형 툴 선택을 하시고요. 바탕화면 한번 클릭을 하신 다음에 저 지금 만들어 놓은 크기가 넓이가 100이고 높이가 10이잖아요. 그래서 넓이 100mm, 그 다음에 높이 10mm 오케이 해줄게요. 그리고 면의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을 딱 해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각형을 뒤늦게 그렸기 때문에 사각형이 위쪽에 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우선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Arrange Send to Back 해줄 거예요. 그럼 뒤에가 있겠죠? 자, 이제 얘네 둘을 같이 선택을 하시고요. 상단에 보시면은 정렬 있어요. 이 부분 왼쪽 정렬 딱 맞춰주시고 위쪽 정렬 딱 맞춰주시면은 같은 크기 안에 딱 들어가게 맞아졌어요. 자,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쭉 드래그하면 뒤에 있는 사각형과 이 부분이 같이 선택이 되죠. 이제 Alt 키를 누르고 옆으로 이동을 시켜서 똑같은 애를 하나 더 복제를 할게요. 이렇게 복제를 한 다음에 방향을 거꾸로 된 애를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거 방향 뒤집는 방법은 Reflect tool 사용을 할 거예요. 꾹 눌러보시면은 Rotate tool 아래쪽에 숨겨져 있으니까요. 자, Reflect tool 선택을 하시고요. Reflect tool 자체를 더블 클릭하시면 Reflect tool 옵션 창이 열리게 됩니다. Vertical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요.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딱 뒤집히게 돼요. 자, 이제 반대로 보고 있는 두 가지의 형태가 생겨났는데요. 요거를 브러쉬 패널에다가 아트 브러쉬로 등록을 해줄 거예요. 자, 두 개. 여기 배경에 있는 사각형과 요 형태를 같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브러쉬 패널 없으면 F5번을 눌러주시던지 윈도우 가셔서 브러쉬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브러쉬 패널 아래쪽에 보시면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New Brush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아트 브러쉬 선택을 해줄 거예요.
아트 브러쉬 선택을 하신 다음에 OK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옵션을요, 반드시 Stretch to Fit Stroke Length로 해주셔야 돼요. 이거 Stroke Length로 해주지 않으면 스트로크 길이에 따라서 두께가 막 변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두께를 일일이 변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해요. 그래서 두 번째 옵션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다른 거 선택 안 하시고 그냥 OK 해주시면 됩니다. 아트 브러쉬 1번 OK 되었고요. 여기에 우리가 만든 거 들어왔죠? 자, 이번에는 우측에 있는 아이를 선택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New Brush 선택을 하신 다음에 아트 브러쉬 선택을 하시고 OK 눌러서 그대로 OK 해줄게요. 자, 이렇게 방향이 다른 아트 브러쉬가 두 개 등록이 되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여기에 있는 형태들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요. 얘네들은 글씨처럼 보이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들을 다 만들 수는 없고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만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U나 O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만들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9번이라든지 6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E라든지 또는 V나 W도 똑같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해볼 텐데요. 혹시나 해서 U랑 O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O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냥 제가 도형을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O를 만들 때, 자, Rounded Rectangle Tool을 가지고 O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Rounded Rectangle Tool로 쭉 당겨서 길쭉하게 생긴 O를 하나 만들었어요. 자, 요거 느낌이 요렇게 생긴 아이처럼 보이시죠? 이렇게 안 보이면 조금 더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면 비슷해 보일 것 같아요. 자, 여기 안쪽에 radius 쭉 당겨서 조금 더 동그랗게 만들어 주었고요. 맞죠? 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러분이 이 만들어 놓은 브러쉬를 딱 적용을 시키면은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조금 전에 그 샘플 본 거랑 좀 다르실 거예요. 제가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딱 클릭을 하면 뭔가 비슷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반만 이렇게 갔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반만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U도 보시면 반만 이렇게 오고 여기도 반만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얘는 한 바퀴 다 돌아갔죠. 그래서 요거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얘는 반을 쪼개 주셔야 돼요. 반을 쪼개 주셔야 되는데 이거 반 어떻게 쪼개나요? 네, 저는 가위 툴을 가지고 쪼개 주었어요. 가위 tool, 네, eraser tool, 가위 tool, knife tool 있는데요. Eraser tool이나 knife tool은 면으로 잘라지잖아요. 근데 우리 선으로 잘라야 되니까 가위 툴을 이용을 해서 여기 위쪽에 있는 앵커 부분을 클릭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앵커 부분을 네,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열려진 선의 형태로 이렇게 분할이 되죠. 네, 이렇게 분할이 되었으니까 이제 왼쪽 부분을 선택을 하고 브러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다시 우측에 있는 아이를 선택을 하고 똑같은 브러쉬, 아래쪽 말고요. 똑같은 브러쉬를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이제 어떤가요? 자, 요 형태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본 요 형태랑 똑같이 생겼죠. 자, 제가 처음에 이거 예제를 만들 때 여기 이거부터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만들기가 귀찮아서 문자 형태로 계속해서 도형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 만들어 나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문자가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되게 꼴보기 싫게 <laughs> 생겼어요. 좀 촌스럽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거 이렇게 여기에 있는 것처럼 조금 단정하게 예쁘게 만드시려면 특정한 문자를 좀 밑에다가 깔아놓고 그 문자를 배경으로 만드시면 조금 더 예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문자를 선택을 하시고 꼭 저랑 똑같은 문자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문자 중에서 네, 필터 가셔가지고 가장 가느다란 문자를 선택을 하세요. 네, 가장 가느다란 문자를 클릭해 주시면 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가느다란 문자만 쭉 나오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따라 해보고 싶은 문자를 네, 하나를 딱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걸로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저는 만약에 U를 만들고 그 다음에 R을 그려주고 한다면, 자, U부터 할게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U를 그려줘야지 라고 했다면 네, 이렇게 커다랗게 만들어 주는데 이때 문자의 크기를 좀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좋으니까요. 문자의 크기는 150으로 딱 너무 커졌다. 네, 150으로 딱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문자가 여기가 너무 동그랗지 않아서 별로거든요. 그렇지만 이 문자의 형태나 넓이나 이런 부분을 좀 따라가고 동그란 부분은 동그랗게 만들어 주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똑같이 따라가고 싶은 이런 문자를 선택을 하셔도 돼요. 자, 요 문자로 갈까요? 그러면 네, 요 문자를 선택을 해주시고 난 이 문자로 가야지 라고 선택을 했다면 이 문자는 조금 두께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딱 뒤집어 주시면 돼요. 뒤집어 주시면 어떤 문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를 선을 일부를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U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일단 타입에서 Create Outline을 딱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Ungroup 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Release Compound Path를 딱 해주시면 다 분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필요 없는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딱 하고 Delete 해주고 아래쪽에 여기 이 부분만 Delete 딱 하면 U가 딱 만들어졌잖아요. 그런데 이 U 같은 경우에 보면 여기 반이 딱 다르죠. 그죠? 그러면 이 U를 선택을 하고 가위로 딱 잘라주면 되겠죠. 그죠? 가위로 절반 부분을 딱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왼쪽 부분 선택해 주시고 우측 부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네, 같은 문자로 다시 O를 만들게요. 네, O를 만들었어요. 자, 얘도 150 크기니까요. 자, 얘도 Create Outline 해주시고요. 다시 네, 딱 뒤집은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Ungroup 하시고 Release Compound Path 하시고 그런 다음에 안쪽에 있는 선을 싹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가위로 절반을 딱 자르고 딱 자르고 그 다음에 왼쪽 영역 만들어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요렇게 해서 문자를 쭉 만들어 나가시면요. 이제 Z 만들어 볼까요? 네.
Z. 자, 요런 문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얘는 딱 뒤집어 보시면 어느 쪽 영역을 쓰실 거예요? 바깥쪽 영역을 쓰실 건가요? 아니면 안쪽 영역을 쓰실 건가요? 이런 부분 조금 고민되지 않으세요? 자, 타입 좀 두껍기 때문이거든요. Create Outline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Ungroup 하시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Release Compound Path. 자, 저는 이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느 쪽을 사용을 해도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그냥 이 문자를 따라서 Z라는 문자를 이렇게 그려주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문자를 따라서 이렇게 Z라는 문자를 이렇게 그려주게 될 것 같아요. 중앙을 중심으로 어느 영역도 좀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요. 이렇게 바깥 영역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오히려 또 여기서 Z, 이런 문자를 더 만들기가 쉽거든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Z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끊어 주셔야 되잖아요. 자, 요거 하나씩 하나씩 전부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은요. 자, 얘랑 조금 다르죠. 자, 얘는 왼쪽, 왼쪽 이렇게 두꺼워졌으니까 요거 두 개는 요쪽을 바라보도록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위가 두꺼운 상태니까요. 자, 요거는 그대로 맞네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문제냐면 뒤로 들어갔어요. 그죠? 그래서 요 선이 분리되어 있는 지금처럼 제가 그린 상태가 맞는 거죠. 그죠? 그래서 Arrange Send to Back 해줄 거예요. 자, 여기 흰색의 박스가 없으면 이렇게 겹쳐진 부분에서 여기에 선들이 쫙 다 나오게 되거든요. 자, 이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그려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을 그려주셔야 되냐면은 Z를 만들었는데 조금 선의 영역이 짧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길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저렇게 길게 만든 부분을 그대로 좀 복제를 하는 게 좋겠죠, 길이가. 그래서 똑같이 복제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다음에는 네, 이 Z라는 선이 네, 이렇게 조금 이 부분이 여기에 딱 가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맞춰질 수 있도록 선을 조금 움직여 주시면 좋겠죠. 여기에 딱 맞춰졌죠. 자, 그렇게 되면 또 뭐가 있나요? 네, 이 부분도 딱 맞춰질 수 있도록 선을 조금 움직여 주시면 좋겠죠. 네. 자, 이 부분도 딱 맞춰질 수 있도록 선을 조금 움직여 주세요. 자, 이렇게 움직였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얘도 얘도 이렇게 밖에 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보시면 여기 안 나가 있죠. 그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별거 있나요? 사각형 하나 이렇게 여기 딱 맞춰서 그려주시고, 그죠? 네, 여기에 맞춰서 딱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클리핑 마스크 해주시면 깜쪽 같죠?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또 뭐 만들어 볼까요? R자 만들어 볼까요? 네, R이라는 문자를 만들었는데, 자, 요 문자는 조금 얘랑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자, 이 R은 이 형태 정도로만 딱 맞춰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얘도 우리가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어느 특정한 형태를 따라서 사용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형태를 이렇게 쭉 적정한 크기로, 네, 중앙을 관통하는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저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저는 아까 이렇게 문자를 대놓지 않고 그냥 제가 막 그렸거든요. 그래서 문자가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문자가 좀 촌스러워 보였는데요. 이렇게 문자에 대고 그리시면 조금, 네, 문자가 같은 문자의 형태를 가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 괜찮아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선 하나 이어줄게요. 선 하나 쭉 지나가도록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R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꺾어지지 않고, 네, 쭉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는 R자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 없는 부분들을 삭제하고 제거해서 버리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저는 네, 가위로 네, 이 부분이 뒤로 가도록 좀 보낼게요. 자, 뒤로 갔으니까 어느 부분인지 딱 보이니까요. 가위로 이 부분 딱 잘라주고 이 부분 딱 잘라주고, 네, 요거 앵커 딱 제대로 안 맞아서 그러니까요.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클릭이 안 됩니다. 네, 앵커 위에다가 패스 위에다가 제대로 딱 클릭을 해주셔야 잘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왼쪽 부분 딱 사라졌고요. 요거 지금 면이 있어서 이렇게 보이죠? 자, 이 부분은 조금만 내려오도록 만들어 줄게요. 자, 요거 요렇게 R자 만들어 주었는데요. 요거 Arrange Bring to Front 해 주었고, 자, R자 보시면은 지금 R이, 네, 얘가 여기 딱 맞춰졌네요. 그리고 위쪽이 가는 쪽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위쪽이 가늘도록 두 번째에 있는 얘를 사용을 해 주었고요. 자, 요거 앵커를 요 부분만 조금 이렇게 늘릴게요. 그리고 얘는 뒤로 보내야 되겠죠. 네, 이렇게 뒤로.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더 길어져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네. 이렇게 길어진 다음에는 보시면은 여기 R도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도 사각형 하나 만들어서 요 코너에 딱 맞도록, 네, 요 길이에 딱 맞도록 사각형 하나 딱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네, 요 칸에 딱 맞도록 움직여 주셔야 되겠다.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다시 전체 선택하셔서 네, Make Clipping Mask 하시면은 되겠죠. 네, 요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시면요. 자, 앞에 얘는 제가 그냥 이런 글자 만들어 놓지 않고 쭉 그냥 제가 상상 속에서 문자를 그려가지고 좀 촌스럽고요. 얘는 문자 위에다가 문자를 어느 정도 바탕으로 그려나가니까 좀 더 보기가 좋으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원하시는 대로 네, 모든 크기들을 다 맞춰서 그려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요청 강좌 주신 분, 네, 마음에 드셨나요? 네, 방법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이거 문자 색상을 변경하거나 할 수는 없나요? 하시면은요, 요거 색상 저는 이렇게 변경했어요. 좀 귀찮기는 한데, 네, 요 부분의 색상을 내가 뭐 원하는 색상으로, 네, 하늘색? 네, 이렇게 변경을 해가지고 다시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클릭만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다시 할까요? 네, 요거를 다시 이렇게 색상이 변경된 아이를 다시 아트 브러쉬로 등록을 하고, 네, 요거를 다시 아트 브러쉬로 등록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얘를 얘로, 얘를 얘로, 네, 이렇게 해서 색상 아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컬러 보셨죠? 네, 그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충분히 응용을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요청 강좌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